테스 테스. 일단 경품 있어가지고 경품 있어가지고 뭐 뭐든 가능하긴 해. 근데 이 판 fast up이 너무 좋은 판인데? 피석액 짚고 fast up 하자. 경품도 있어가지고 fast up value가 너무 좋다. 반다르 너프 당했다고요? 상점 거 합체하면 유지 안 되도록 이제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어, 그거 이제 합체 안 되도록 바뀌었구나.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그게 그게 너무 사기긴 했어요, 사실. 애초에 되는 것도 말이 안 됐고. 그러면 이제 반다르는 진짜 악마, 야수, 용족, 마귀 타렉 그거 one tool이네 이제. 근데 얘네는 패치를 패치 노트에 띄우질 않고 뭐 그렇게 하면은 유저들은 으케 하냐?
넌 아무도 못 막아.
에반데.
아직 뒤집을 수 있어.
라카니슈, 우리 같이 fast up 하지 않을래? 영능을 안 누르고 저거 두 개 샀네요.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Reroll. 오케이, 좋은 흐름의 주사위. 나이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내 편이라고.
오사 정도만 만들어줍시다. 뭐 찾은 거냐고요? 에이, 제가 찾는 건 단 하나. 제가 찾는 건 이거 하나뿐입니다. 다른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제발 신이시여. 어, 나이스. 제루스. 어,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제루. 어, 아이씨. 아니 뭐 상점 나쁜 건 아닌데. 아이고, 어, 되게 잘 뜨네. 어, 좋, 좋네요. 그 좋은데, 좋은데 왜 안 좋지? 약간 오조디아처럼 약간 한무돈으로 약간 할만한 거 없을까? 폭조디아요? <laughs> 폭조디아? 야, 폭조디아는 근데 어떻게 하지? 폭조디아는 폭조디아는 그냥 오메가 자리에 폭탄 넣으면 되는 건가? 느조스 느조스까지 있으면은 좋지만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흠. 한번 해봐. 그럼 일단 폭조디아 오케이. 오메가까지 넣자고? <laughs> 오메가까지 넣어버리자고? 오메가를 하나 넣으면은 근데 칸고르에서 폭탄을 나오게 하려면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냐? 랜덤인가? 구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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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모으자고요?
구울만 존나게 모아? <laughs> 잠깐만. 구울만 존나게 모으면 어떻게 되지? 황금구울 하나에 육 뎀인데 리근데어. 어, 야, 그것도 해보고 싶다. 어, 야, 그것도 해보고 싶은데?
지금이 무슨 시간인지 바로
구울만, 구울만 진짜 미친듯이 모으는 거지. 황금구울 세 개. 그러면 십팔 곱하기 삼이면 오십사, 전체 오십사 데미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어? 화강로, 어? 뭐야 이거? 지금 상점 보니까 폭조디아? <laughs> 아, 근데 할 거면은 해적부터 시작해야 돼요. 파츠 다 못 모음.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어차피 하려면은 황금들 창고로 이제 베이스 잡고 해야 돼. 아! 에반데. 그 선생. 근데 이 판 순방은 하냐고요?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그 나도 나도 그 의문이 들긴 해. 어! 자, 들어가자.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어? 이 친구 해적 삼? 뭘 들어가냐고요? 뭘 들어가긴요. 당연히 극락 들어가자. 일단 이번 턴에 삼골려로 삼골려 재테크 조지고, 스캡스가 가지고 있는 들창고 일단 한번 쓱 뺏어오고, 그리고 꿈에 그리던 폭조디아 온. 엘리자가 있네? 아이! 아이 지금 뭐 하시는, 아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운명과 행운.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가즈아! 아우, 지겠어. 에이, 지겠냐고. 나 엘리자야. 호, 그렇지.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어, 뭐야? 어, 고로치가 아니라 졌네? 뭐야, 저 아니, 고로치는 개뿔 졌었네. <laughs> 잠깐만. 뭔 고로치는 고로치야, 이 미친놈아.
행운의 여신은 내
뒤질 뻔했는데. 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내 편이라고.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필요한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자, 무슨 덱을 할지 정해놓자, 일단은. 무슨 덱 할까? 이번에 폭조디아? 이번에 폭조디아 할까? 폭조디아? 한번 폭조디아 한번 해볼까? 그러면 필요한 파츠가 황금폭탄이랑 칸고르 칸고르 구울 리븐 황카? 뭐지?
합체운동. 정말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어, 아니 들창코가 안 만들어졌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잠깐만. 이건 좀 변수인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그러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아, 폭탄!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맞아, 나 폭탄 사야지. 네, 네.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고 있었어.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잠깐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네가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지 마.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너 폭조디아 하려고 태어난 사람이야.
딱인 시기야.
너 집중해. 오메가 일단 사봐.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작긴 하지만
아니 폭탄 또 지나갔어? 아니 폭탄 생긴 게 왜 이렇게, 아니 나 폭탄 못 봤어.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폭탄 어디 간 거야?
다시 돌아가렴.
아니 폭탄 왜 이렇게 아, 아 여기 있구나.
겁없는 하수인아.
아 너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왜 이렇게 너 이렇게 생겼어? 아이 참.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아니 생긴 게 왜 이렇게 어렵게 생겼어? 아이,
하체 운동은 정말 싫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니 애가 좀 어렵게 생겼다니까 <laughs> 진짜로. <laughs>
운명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과 행운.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그걸로 세 개째야.
아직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여유를 가져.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정말 싫어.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폭탄 이제 진짜 잘 본다. 눈, 눈 똑바로 떠.
다시 돌아가렴.
아이 뭐야, 아니, 아이씨, 아니 실수 영 눌렀어.
겁없는 하수인아.
뭐야.
그건 내가 가져가지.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웃어 웃어
보기만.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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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폭탄. 아 근데 이게 폭탄을 하도 안 사다 보니까 폭탄이 눈에 잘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아이 폭탄 또 넘겼다. 아이씨, 아이 잠깐만. 아니 이 자식 눈에 안 보여.
내 편이라고.
아니 이 자식 진짜 눈에 안 보인다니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아니 너 눈에 안 보여. <laughs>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어이 참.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알겠어 알겠어. 집중할게 집중할게.
아주 좋았어.
그건 내가 가져가지. 정의를 위해.
캬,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그걸로 세 개째야.
어! 폭탄! 왔다!
황금을 노려.
이러면 이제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구랑카도 됐고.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폭탄이요? 황금 폭탄 하나면 되는 거 아닌가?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폭탄 더 필요한가? 어차피 칸구르 두 개면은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칸구르 두 개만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
오메가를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오메가를 넣고선 폭탄이 나오게 할 수가 있나? 배치를? 한번 시험을 해봐야 되겠는데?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오메가를 맨 끝에다가 두면은 이게 되나 안 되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폭탄?
기만 할게. 하체 운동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폭탄. 아, 근데 폭탄 아니야.
다시 돌아가렴.
폭탄 안 넣어도 되지 않나?
겁없는 하수인아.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어차피 그니까 오메가, 아니, 그니까 칸구르가 두 개면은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칸구르, 그러니까 폭탄 뒤에 오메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아.
폭 두 개 넣어야
기만 할게.
오메가를 안 넣을 수 있다고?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오메가가 무조건 나오나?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그건 내가 가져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 발씨름함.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아니 근데 칸구르가 안 나오는데요? 선생님들? 칸구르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잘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천분이 여기다 놓으면 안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봐보자. 여기서 칸고르에서 이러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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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치킨. 칸고르 한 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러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배치를 그럼 이렇게 해도 괜찮겠네? 상관없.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그럼 칸고르도 나왔어요. 이러면 이제 오메가 버리고 폭탄만 나오게 할 수 있긴 해. 오메가 빼고 가봐? 하, 함 가봐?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laughs> 아, 근데 님들아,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배치를요,
정의를 위해.
그러니까 만약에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떻게 돼요?
침착하게.
이런 식이면은 칸고르에서 뭐가 나와요? 이러면 그냥 똑같이 반반 나와요? 이래도? 아, 그냥 앞에 거 안 나오고 그냥 반반이야? 꺼져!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이걸로 간다.
넌 아무도 못 막아.
오, 할만한데? 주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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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밤 밤. <laughs> 아니 이게 그니까 이게 천보녀가 황카가 아니라서 지금 <laughs> 아우! 무서워! 아우! 어우! <laughs> 아우! 어, 천보녀를 리븐에만 들어가게 그럼 배치를 합시다. 그게 더 좋겠다. 이게 폭조디아 할 때는 그게 더 좋을 듯?
또 이겼어?
폭조디아 할 때는 배치가 이게 맞겠네요. 그러니까 천보녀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리븐데어의 확정으로 들어가게 할게요.
잘 풀리고 있네.
이러면 중매 순서가 요렇게 된 다음에 이러면 리벤데어에 무조건 확정으로 천보 딱 들어가니까 폭조디아는 천보가 있으면 안 좋거든요. 봐, 봐. 와, 봐, 봐, 바밤, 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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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죽여, 죽여! 죽여버려! <laughs> 아, 상대가 나름 근본 기름deck이긴 했는데. <laughs>
개재밌네. 키읔 키읔 키읔.